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AMD의 2025년 2분기 재무 결과 보고서입니다.
네, 이번에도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았죠?
AMD의 최근 실적, 특히 데이터 센터와 AI 쪽 움직임, 그리고 전반적인 재무 상황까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아보시죠.
이번 분기에 보면 기록적인 매출을 달성했는데 동시에 좀 풀어야 할 과제들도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빛과 그림자가 좀 같이 있었던 분기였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전체적인 성적표부터 보죠. 2분기 매출이 77억 달러. 와, 이거 전년 동기 대비 32%나 늘면서 분기 최고 기록이래요.
네, 매출 성장세는 정말 대단합니다. 라이젠이랑 EPYC, 프로세서 판매가 진짜 역대급이었고 semi-custom 쪽도 힘을 보탰죠.
숫자는 정말 인상적인데요. 이익률 쪽은 좀 다른 이야기가 있다고요?
네, 맞아요. 매출은 좋은데 그 매출 총이익률을 보면요. GAAP 기준, 그러니까 일반 회계 기준으로는 전년 49%에서 40%로 내려갔고요.
꽤 많이 내려갔네요.
네, 그리고 비갭 기준, 이건 뭐 일회성 비용 같은 걸 빼고 보는 건데 이걸로도 53%에서 43%로 줄었습니다.
아, 그 이유가 뭔가요?
가장 큰 원인은 그 인스팅트 MI308 제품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미국의 수출 통제 조치 때문에 발생한 재고랑 관련 비용이 한 8억 달러 정도 있었어요.
8억 달러요? 와.
네, 그래서 만약 이 비용이 없었다고 가정하면 비갭 매출 총이익률은 사실 54% 수준이었을 거다. 뭐 이런 계산이 나오는 거죠. 이 비용이 당연히 주당 순이익 EPS에도 영향을 줘서요. 대략 한 43센트 정도 끌어내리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수출 통제 같은 외부 변수가 재무 성과에 직접적으로 아주 크게 영향을 미쳤군요.
그렇죠. 이런 지정학적 요인이 실제 숫자로 딱 나타난 거죠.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회계 기준상 순이익 GAAP는 8억 7,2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막 229% 폭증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일회성 요인을 제외하고 보면 비GAAP 오히려 7억 8,100만 달러로 31% 감소했다는 거네요.
네, 숫자는 그렇죠.
약간 좀 헷갈릴 수 있는 결과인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헤드라인 숫자만 보면 안 되고 그 내용을 좀 들여다봐야 하는 거죠. EPS도 비슷한 흐름이었고요.
그럼 이 전체 숫자 뒤에 각 사업 부문별로는 어땠는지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죠. 특히 성장 동력이었던 데이터 센터랑 클라이언트 게이밍이 궁금한데요.
네, 거기가 핵심이죠.
데이터 센터 부문 매출은 EPYC CPU가 잘 팔려서 전년 대비 14% 증가한 32억 달러를 기록했어요. 이건 좋은 소식인데?
네, EPYC의 강세는 여전합니다.
근데 이상한 건 매출은 늘었는데 영업이익은 왜 흑자에서 적자로 돌아선 거죠?
아, 그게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그 수출 제한 관련 비용, 그 8억 달러가 이 데이터 센터 부문에 주로 반영됐기 때문입니다.
아하, 그 비용이 여기 영향을 크게 미쳤군요.
네, 그래서 영업이익이 작년에는 7억 4,300만 달러 흑자였는데 이번엔 1억 5,500만 달러 적자로 확 바뀐 거죠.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신제품 소식이나 파트너십 같은 좋은 일도 있었다면서요?
물론입니다. 인스팅트 MI350 시리즈나 ROCm 7 소프트웨어 같은 신제품 발표도 있었고 HWMA나 오라클과의 파트너십도 강화했고요.
아, 네.
또 뭐 슈퍼컴퓨터 순위, 톱 500나 그린 500 리스트에서도 AMD 기반 시스템들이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긍정적인 모멘텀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매출은 성장했지만 비용 문제로 수익성은 악화된 약간은 상반된 모습을 보인 거네요. 데이터 센터는.
정확합니다. 그게 이번 분기 데이터 센터의 특징이에요.
와, 근데 반면에 클라이언트 및 게이밍 부분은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요. 매출이 전년 대비 69%나 급증해서 36억 달러.
네, 이쪽은 정말 폭발적이었죠.
기록적인 클라이언트 CPU 판매량에다가 라데온 GPU랑 콘솔 게임 수요까지 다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영업이익은 더 놀랍죠. 7억 6,700만 달러로 무려 362%나 증가했습니다.
362%요? 와. 여기는 뭐 신제품 소식도 많았죠. 라이젠 트레드리퍼나 뭐 라데온 AI 프로 GPU 같은 거요.
네, 새로운 CPU, GPU 라인업 발표가 있었고 또 라데온 RX 906XT로 나왔고요. 라이젠 프로 기반의 코파일럿 플러스 워크스테이션 소식도 있었죠.
그리고 그 차세대 엑스박스 관련해서 마이크로소프트랑 협력한다는 발표도 꽤 중요해 보이던데요.
네, 다년간 협력하기로 했다는 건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콘솔 쪽은 계속 안정적인 파트너십을 가져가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embedded 부문은 어땠나요?
Embedded 쪽은 약간 좀 조용했어요. 시장 수요가 좀 혼재되어 있었고 제품 구성, 그러니까 믹스 변화도 좀 있어서요. 매출은 전년 대비 4% 정도 감소한 8억 2,400만 달러였고요.
영업이익도 20% 줄어서 2억 7,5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럼 이걸 다 종합해서 보면 결국 사업 포트폴리오가 다각화된 게 어느 정도 충격을 완화해주긴 했지만
그렇죠. 이번 분기의 핵심 스토리는 역시 데이터 센터의 어려움과 클라이언트 게이밍의 엄청난 약진, 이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게 이번 분기의 큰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AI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지난 3월 말에 ZT 시스템즈를 인수를 완료했다고 하던데, rack-scale AI 솔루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라고 하던데.
네, 이건 정말 중요한 움직임입니다. AMD 인스팅트 AI GPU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장하기 위한 전략적인 인수죠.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를 기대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AMD가 가진 실리콘들, 뭐 CPU, GPU, 네트워킹 칩들이 있잖아요. 이걸 ROCm 소프트웨어랑 묶어서 완전한 시스템 수준의 솔루션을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아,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시스템 전체를요?
네, ZT 시스템즈 인수를 통해서 이런 시스템 레벨의 역량을 확보하고 굉장히 빠르게 크고 있는 데이터 센터 AI 가속기 시장을 제대로 공략하겠다는 목표가 뚜렷하게 보입니다.
그 관련 제조 부문은 또 매각할 계획이라고 하던데요? 샌미나요?
네, 제조는 전문업체에 맡기고 AMD는 설계와 솔루션에 집중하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올해 말까지 매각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하죠.
알겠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다음 3분기 가이던스를 좀 보니까요.
네, 전망치가 나왔죠.
비GAAP 기준으로 매출은 약 87억 달러, 매출 총이익률은 약 54%, 그리고 영업비용은 약 25억 5천만 달러를 예상하고 있더라고요. 오, 이익률 회복 전망은 긍정적이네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뭔가요?
이 3분기 전망치에는요, 중국으로 수출되는 MI308 제품 관련 매출이 포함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 그 수출 통제 이슈가 아직 해결이 안 된 건가요?
네, 현재 미국 정부의 라이센스 승인 여부를 기다리는 중이라서 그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전망치에서 제외한 거죠.
그렇군요.
이건 여전히 규제 관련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드네요. 이런 제약이 계속된다면 AMD의 미래 성장 동력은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단기적으로는 클라이언트 게이밍의 강세가 이어질 걸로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역시 데이터 센터와 AI 쪽에서의 돌파구가 필요할 겁니다. 특히 MI 같은 차세대 제품이나 ROCm 생태계 확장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AMD는 2분기에 클라이언트 게이밍 부문과 E8 CPU의 강력한 성장에 힘입어서 기록적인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네, 외형 성장은 좋았죠.
하지만 미국의 수출 통제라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터지면서 특히 데이터 센터 부문의 수익성과 전체 이익률에는 상당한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마진 압박이 있었고요.
AI 분야에서는 GT 시스템스 인수를 통해 시스템 역량을 강화하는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다음 3분기 전망은 이익률 회복을 예상하지만 중국 수출 관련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딱 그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이 모든 내용들이 결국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갈까요?
여러분이 이 보고서를 보면서 기억하셔야 할 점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째는 이제 수출 통제 같은 지정학적 요인이 AMD 같은 글로벌 기업의 핵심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정말 중요한 변수가 되었다는 점이고요.
네, 무시할 수 없는 변수죠.
둘째는 AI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GW 시스템즈 인수처럼 과감한 투자를 하곤 있지만 당장의 단기적인 성장은 여전히 클라이언트와 게이밍 부문이 아주 강력하게 이끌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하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고성능 컴퓨팅과 AI라는 거대한 트렌드 속에서 AMD가 기술적인 야망과 또 글로벌 규제 환경이라는 현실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나갈지, 그리고 지금의 성장 모멘텀을 유지하기 위해서 앞으로 또 어떤 혁신이나 전략적인 전환을 보여줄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지켜보는 것이 AMD를 이해하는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AMD의 최근 실적을 이렇게 깊이 있게 들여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